자, 이 시간에 우리 빌레몬서 같이 살펴보겠습니다. 빌레몬서는요, 수신자와 이 구조를 알아야 돼요. 누가 보내는지, 누가 받는지, 누구를 위해서 얘기하고 있는지 요거만 알면 돼요. 세 명만 알면 되는데 바울이 얘기하는 거고 바울이 보내는 거죠. 그리고 누구한테 보내느냐, 1절 보겠습니다. 그리스도 예수를 위하여 갇힌 자 된 바울과 및 형제 디모데는 우리의 사랑을 받는 자여 동역자인 빌레몬과 자매 압비아와 우리와 함께 병사된 아킵보와 내 집에 있는 교회에 편지한다. 빌레몬에 있는 교회에 편지하는 겁니다. 그런데 여기서의 그 수신자의 중요한 인물은 빌레몬이죠. 그래서 빌레몬서인 거죠. 빌레몬이 쓴 게 아니라 바울이 빌레몬한테 편지를 쓰는 겁니다. 빌레몬이라는 사람한테. 그런데 이제 그 빌레몬에게는 종이 있었죠. 종. 그 종에 대해서 이제 얘기하는 거예요. 종과 주인의 관계예요. 그럼 종과 주인의 관계면은 여기에서 정말 이 옛날이잖아요. 2000년 전이잖아요. 우리나라는 불과 종하고 뭐 주인하고 이렇게 평등해진 게 뭐 갑오개혁입니까? 뭐 역사 잘 모르지만 조선시대 지나면서 이렇게 하면서 이제 됐잖아요. 특별히 이제 복음이 들어가면서 선교사님이 오시고 그리고 복음이 확산되면서 예전에는 양반하고 또 하인하고 이렇게 있었던 관계가 형제님으로 바뀌고 이러면서 놀라운 변화가 일어났잖아요. 똑같습니다. 여기에서도 한 사람의 종이 등장하죠. 계속해서 보겠습니다. 3절. 하나님 우리 아버지와 주 예수 그리스도로부터 은혜와 평강이 너희에게 있을지어다. 4절. 내가 항상 내 하나님께 감사하고 기도할 때 너를 말함은 주 예수와 및 모든 성도에 대한 네 사랑과 믿음이 있음을 들음이니 이로써 네 믿음의 교제가 우리 가운데 선을 알게 하고 그리스도께 이르도록 역사하니라. 형제여, 성도들의 마음이 너로 말미암아 평안함을 얻었으니 내가 너의 사랑으로 많은 기쁨과 위로를 받았노라. 바울의 편지의 특징 중에 하나가 먼저 인사를 안부를 하고요. 너희에게서 들리는 그 복음의 소식들, 사랑의 소식들, 너희들의 굳건한 믿음의 소식들, 이거 듣고 막 기뻐하는 내용이 먼저 나와요. 네, 또 이 데살로니가 전서 거기에도 나오죠. 너희들의 소식을 들으니까 내가 너무나도 기쁘다. 그렇게 이제 잘 믿음 생활하고 있는 그런 교회였습니다. 공동체였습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한 사람의 종이 등장하죠. 8절. 이러므로 내가 그리스도 안에서 아주 담대하게 내게 마땅한 일로 명할 수도 있으나 도리어 사랑으로서 간구하노라. 나이가 많은 나 바울은 지금 또 예수 그리스도를 위하여 갇힌 자 되어서, 옥중서신 중에 하나죠. 빌레몬서가 옥중에서 보낸 겁니다. 갇힌 중에서 낳은 아들 오네시모를 위하여 내게 간구하노라. 오네시모, 이 세 사람을 기억해야 돼요. 바울, 그 다음에 수신자 빌레몬, 그 다음에 누구에 관한 이야기냐? 오네시모에 관한 이야기죠. 오네시모. 근데 오네시모는 이 빌레몬의 종이었습니다. 종의 관계예요.
뭘 간구하느냐? 11절. 그가 전에는 내게 무익하였으나 이제는 나와 내게 유익함으로 내게 그를 돌려보내노니 그는 내 심복이라. 오네시모가 갇힌 중에서 옥에 있는 중에서 낳은 아들이랍니다. 오네시모. 그렇게 이제 회심한 하나님의 귀한 일꾼이 됐던 거죠. 그리고 다시 돌려보내는 거예요, 이제 주인한테. 13절. 그를 내게 머물러 있게 하여 내 복음을 위하여 갇힌 중에서 내 대신 나를 섬기게 하고자 하나 다만 내 승낙이 없이는 내가 아무것도 하기를 원하지 아니. 원래 주인이 빌레몬이니까. 오네시모는 빌레몬의 종이란 말이에요. 그러니까 나한테 같이 있어서 나를 섬기고자 하였으나 당신의 승낙을 받기를 원합니다. 그렇죠? 주인이 있으니까, 따로 있으니까. 그래서 다만 내 승낙이 없이는 내가 아무것도 하기를 원하지 아니하노니 이는 너희의 선한 일이 억지같이 되지 아니하고 자의로 되게 하려 함이라. 그렇죠. 알고 나서 승낙 이후에 하지 그 사람도 기쁘겠죠. 그냥 모른 채로 하면 안 되겠죠. 15절. 아마 그가 잠시 떠나게 된 것은 너로 하여금 그를 영원히 두게 함이니 이후로는 종과 같이 대하지 아니하고 종 이상으로 곧 사랑받는 형제로 다 둘지라. 이 오늘 이제 묵상하면서도 형광펜도 여기다 줄을 다 거놨습니다. 이게 복음의 능력인 거죠. 뭐 우리나라만 종하고 하인의 관계, 주인과 종의 관계가 있었던 게 아니죠. 이때 당시에도 있었고, 그리고 뭐 전 세계 노예제도가 있었고, 이게 없는 때가 없었잖아요. 사람이 그렇게 악하거든요. 자기의 해야 될 일. 우리도 맨날 뭐 밥하고 설거지하고 누가 좀 해줬으면 좋겠지 않나 이런 생각 하잖아요. 아주머니들. 언제 좀 청소 좀 누가 해줬으면 좋겠다. 누구든지 다 하는 생각입니다. 그런데 그거를 이용하기 위해서 사람들을 착취하기 시작했고, 돈과 권력이 있는 사람들이 그 약하고 어려운 사람들을 착취하기 시작했고, 그 사람들을 노동력을 부려먹은 거예요. 착취해 먹은 거죠. 그 자기는 쉬고 놀고, 굳은 일이나 밥하는 일, 뭐 농사하는 일, 얼마나 할 일이 많습니까? 그거 다 시켜버리고. 그 종이었단 말이에요. 근데 사도 바울이 뭐를 부탁하냐면 이 관계가 깨지는 거죠. 복음 안에서 한 형제가 되는 거죠. 이후로는 종과 같이 대하지 아니하고 종 이상으로 그 곧 사랑을 받는 형제로 둬라. 그 사람을 빌레몬에게, 오네시모를. 내게 특별히 그러하거든 하물며 육신과 주 안에서 상관된 내게야. 나한테도 그런데 너한테도 마찬가지 아니냐. 육신과 주 안에서 상관, 주인이라는 얘기죠. 주인인 너에게도 마찬가지로 이제는 종이 아니라 사랑하는 형제로 바뀌어져라. 바꿔서 그를 대하라. 이렇게 얘기하고 있는 겁니다.
17절 그러므로 네가 나를 동역자로 알진대 그를 영접하기를 내게 하라. 그러니까 빌레몬이 바울을 대하는 거, 또 마음 그거 똑같이 당신도 빌레몬도 이 오네시모 종인 오네시모를 나한테 대하는 거하고 똑같이 그 사람한테도 대해라. 똑같이 대해줘. 이렇게 하는 거죠. 어제도 이제 제가 이 떡볶이집에 가서 밥을 같이 먹었잖아요. 그런데 이제 우리 들어갈 때 보면은 그 연약한 분이 한 분 계셨죠? 혼자 드시러 온 것 같은데 이렇게 보면서도 마음이 참 이 마음에 좀 찬한 마음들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우리 아들을 보고 계속해서 인사했죠. 아, 안녕, 애야, 안녕. 이렇게 해서 우리가 그냥 처음에는 좀 무시했잖아요. 좀 이상하게 느껴져서 아, 그래서는 안 되겠다 생각이 들어서 훈율아, 안녕하세요 인사해야지 하고 이렇게 건넸고, 또 우리 갈 때도 이제 나갈 때도 식당에서 나갈 때도 그분이 이제 잘가 뭐 어쩌고 이렇게 얘기하셨잖아요. 그래서 저도 인사해드리고. 그러니까 모든 사람이 동일한 겁니다. 얼마나 세상을 보면 더 그런 것 같아요. 약육강식이 지배하는 게 세상의 논리고 또 권력의 논리 아닙니까? 세상의 법칙이잖아요. 그래서 강한 사람이 약한 사람을 억누르고 그리고 착취하고 그 사람 위에 군림해야지 내가 더 편하게 잘 살 수 있으니까 그렇게 살 수 있지 않습니까? 그런데 이제 복음 안에서 있는 사람들은 절대 그러면 안 되는 거죠. 약한 사람을 돌보고 연약한 사람들을 붙들어주고 그 사람과 함께 동등한 입장입니다. 왜? 그 사람을 멸시하면 시편에 나오듯이 그 사람을 멸시하면 그를 지으신 하나님을 멸시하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그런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연약한 사람, 장애인, 또 어린 나이보다 나이 어린 사람, 또 나약한 사람, 돈 없는 사람, 부족한 사람 있을지라도 그 사람을 내가 무시하거나 그 사람을 착취하는 순간에 하나님을 무시하는 게 되고, 그 사람을 하나님께서 만드신 소중한 하나님의 작품이고 하나님의 피조물이기 때문에, 하나님 때문에 그런 거야. 하나님 때문에. 하나님이 계셔야 우리가 약자를 돌보거나 약자를 보호하거나 이런 요즘 시대로 말하면 어떻게 보면 이제 복지죠. 복지. 복지와 정의죠. 이것도 하나님이 계셔야 우리가 실현될 수 있는 거지, 그냥 사회법으로 사람 간에 어떻게 그럴 수 있냐, 이걸 절대 해결 안 됩니다. 왜냐하면 사람은 본래 악하기 때문에 그게 항상 나약한 사람을 짓누르려고 하는, 그 위에 군림하려고 하는 그 본성이 항상 있거든요. 동물이 그렇잖아요. 동물들도 인간의 죄 때문에 그렇게 바뀐 거죠. 그래서 원숭이의 세계에 가보면 놀랍니다. 사람하고 더하면 사람보다 똑같아요. 어떻게 그렇게 똑같은지. 거기에 왕이 있고요. 그 다음에 권력서열이 쫙 있죠. 연약한, 나약한 애는 뭐하다가 이렇게 집단 구타하고 막 원숭이가 그러거든요. 똑같습니다, 사람이. 근데 우리는 절대로 그러면 안 된다. 이거 보면서 우리가 놀라야 됩니다. 야, 이게 복음의 능력이구나. 내가 연약한 사람한테 이렇게 해야 되는구나.
그래서 그를 영접하기를 네게 하듯 하라. 여기도 제가 줄 그어놨습니다. 17절. 18절. 그가 만일 네게 불의를 하였거나 네게 빚진 것이 있으면 그것을 내 앞으로 계산하라. 종인데 주인한테 혹시 뭐 잘못한 것이 있거나 아니면 물어줄 것이 있거나 아니면 빚을 졌다 그러면 내 앞으로 달아나, 내가 해줄게, 이렇게 얘기하는 거죠. 완전히 그들의 관계를 새롭게 정의해 주는 겁니다. 바울이 새롭게 복음 안에서 한 형제자매로 새롭게 만들어주는 거예요. 나 바울이 친필로 쓰노니 내가 갚으려니와 내가 이 외에 내 자신이 내게 빚진 것은 내가 말하지 아니하노라. <laughs> 이거 보면서 우리 많은 사람들이 또 우리 뭐 신학자들이나 교수님들이 그러죠. 빚진 것이 있으면 다 탕감해 줘라. 내 앞으로 계산하라. 이렇게 얘기하시면서 뒤에 보면은 또 혹시나 내한테 빚진 거 있으면 네가 나한테 빚진 건 나는 너한테 말하지 않을게. 이렇게 얘기하는 거예요. 바울은 말하지 않는다. 그러니까 너도 바꿔 얘기하면 너도 얘기하지 마라 이런 거로 들릴 수 있는데 이거는 그렇게 해석하면 안 되고요. 예. 우리 서로 형제 자매 안에서 그리고 서로 빚지지 말라 그랬습니다. 그리고 이자도 받지 말라. 성경에서 이자 받는 것도 성경적이지 않아요. 그렇기 때문에 서로 서로 어려운 부분들은 탕감해주고 될 수 있으면 같이 공동체로 함께 서는 것이 성경의 정신이죠. 하나님의 법입니다. 20절. 오 형제여, 나로 주 안에서 너로 말미암아 기쁨을 얻게 하고 내 마음이 그리스도 안에서 평안하게 하라. 나는 내가 순종할 것을 확신함으로 내가 네게 썼노니. 그러니까 믿음직하니까 쓴 겁니다. 이거 사실은 믿음이 연약한 사람들은 오히려 이런 거 받으면은 시험 들 수 있겠죠. 하지만 그것들을 감당할 만한 그 정도의 믿음의 분량이 되니까, 그러니까 이 빌레몬에게 이런 편지를 쓴 겁니다. 내가 순종할 것을 확신하니까 내가 썼다. 내가 내 말한 것보다 더 행할 줄 아노라. <laughs> 어떻게 보면 부담스러운 얘기지만 어떻게 보면 굉장히 믿음직스러운 그런 부분들이 있기 때문에 바울이 이렇게 부탁을 하고 있는 겁니다. 네가 그보다도 더 그를 관대하게 이제 종이 아니라 형제로 대해줄 줄 안다. 이렇게 얘기해요. 22절. 오직 너는 나를 위하여 숙소를 마련하라. 너희 기도로 내가 너희에게 나아갈 수 있기를 바라노라. 그러므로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나와 함께 갇힌 자 에바브라와 또 나의 동역자 마가와 아리스다고와 데마와 누가가 문안하니라. 엄청난 동역자들이죠. 여기 에바브라도 나오고 누가도 나오고 마가도 나오고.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가 너희 심령과 함께 있을지어다.
아멘. 그냥 읽으면 그 백그라운드를 모르면은 빌레몬서가 무슨 말씀인가? 예, 알기가 쉽지 않죠. 하지만 이거를 알게 되면은 이 바울과 빌레몬과 또 오네시모 이 세 사람의 이런 관계가 이제 하나로 묶여지는 이제 하늘나라의 법으로 새롭게 정의되는 관계로 이제 바뀌게 되는 거죠. 그리고 우리에게 적용할 것들은 그겁니다. 우리가 어떤 사람을 대하든지 간에 하나님의 소중한 사람으로 그를 대할 줄 알아요. 누구에게나 그 사람을 그렇게 대해야 됩니다. 그래서 나보다 남을 낮게 여겨라. 그리고 무엇을 하든지 주를 대하듯 해라. 어떤 사람이든 주께 하듯 하라. 이렇게 말씀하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우리가 다른 사람 절대 무시하거나 또 억누르거나 이용해 먹거나 그러면 안 되겠죠. 누구든지 다 하나님의 동일한 사람으로 우리가 그렇게 형제 대하듯이 그렇게 해야 되겠습니다. 자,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에게 있는 악한 본성이 사람들을 해하고 또 위에 군림하려고 합니다. 이용해 먹으려고 합니다. 세상의 논리에 휩쓸리지 않게 하여 주시고 온전히 하나님의 은혜로 정말 주님 안에서 한 형제 자매로 누구도 잘나고 못난 거 없이 한 형제로 살아갈 수 있도록 인도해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